KB국민카드 빅데이터로 알아보는 중고등학생 체크카드 소비 트렌드. 어른들은 모르는 중고등학생들만의 금융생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2024년 중고등학생은 체크카드로 한 달 평균 18.5건 14만 8천 원을 이용했습니다. 2021년 대비 21.6% 증가한 수치로 이제는 중고등학생도 엄카 찬스 대신 나만의 카드 라이프를 즐기고 있습니다. 주요 결제 장소를 살펴보니 편의점 매점, 온라인 쇼핑 이용이 두드러졌는데요. 특히 편의점 매점이 가장 높은 비중을 보였습니다. 여학생은 한 달에 5.2건, 남학생의 경우 7.3건으로 월 평균 2.1건 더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중고등학생들의 편의점 매점 소비 골든타임은 바로 매점의 점심시간, 무려 41%의 비중을 기록했는데요. 뒤이어 하굣길 편의점 이용도 24%를 차지했습니다. 중고등학생들이 편의점을 사랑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부담 없는 자유로운 분위기인데요. 여기에 식사 대용 간식부터 필기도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고 내 이름으로 된 체크카드 발급받는 재미까지 카드 소비의 재미를 느낄 수밖에 없네요. 지금까지 KB국민카드가 전해드린 중고등학생 체크카드 소비 트렌드였습니다.